자, 두 다항식 A, B에 대해서 이 에이 더하기 B랑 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였대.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였대. 이럴 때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를 구하라고 돼 있네요. 뭐 하면 되죠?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네. 그쵸? 이 에이 플러스 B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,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. 자, 이미 B의 계수가 맞춰져 있죠? 그럼 위아래 뭐 해주면 돼? 더해주면 되겠네. 더하면 삼 에이는, 그쵸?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. 그럼 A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. 어이쿠, 여기 구가 안 내려왔네. 그쵸? 더하기 삼. 자, A를 찾았고요. 요 A를 어디에 대입하면 되겠어? 요 A 자리에 대입해주면 되지? 그지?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가 되는 거죠. 자, 얘는 이항해주고 이항해주면 되는 거지? 음, 따라왔죠? 그죠? B는 마이너스 x제곱 삼 엑스 더하기 삼에서 이항해주는 거니까 플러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. 그럼 b는 뭐가 되죠? 오 엑스 제곱 동량 정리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죠. 이게 b가 됐네요. 그쵸? 자, 문제는 누구랑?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를 구하는 거니까 사 에이 여기다 전부 다 네 배 해주면 되지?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사, 삼, 십이, 사, 삼, 십이, 그죠? 마이너스 삼 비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세 배 해주면 되는 거지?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육 엑스 마이너스 구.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 제곱 십이, 삼십육 플러스 사십팔 엑스 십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. 정답은 일 번 체크해주면 되겠네.